여러분, 시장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XRP 가격이 2600원대에서 등락을 반복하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쳐서 물량을 던지고 계신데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웃으며 그 물량을 받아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XRP의 가격이 지지부진하다고 해서 가치가 멈춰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수면 아래에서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거대하고 치밀하게 금융 시스템의 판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대중이 공포에 질려 떠날 때가 바로 거인들이 뷔페처럼 자산을 쓸어 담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그 증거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시아의 금융 허브, 일본과 싱가포르를 보시면요. 일본의 금융 공룡 SBI 그룹은 올해, 즉 2026년 1분기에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를 공식 배포하겠다고 문서를 통해 릴리즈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싱가포르의 DBS 은행입니다. 세계 최대 디지털 은행인 이곳이 최근 시스템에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RLUSD라는 티커를 정식으로 추가했습니다. 아직 시장에 나오지도 않은 코인을 벌써 시스템에 등재했다? 이건 이미 그들의 백엔드 시스템에서는 리플 기반의 송금망이 완성되어 돌아갈 준비를 마쳤다는 명백한 시그널입니다. 물론, 그렇게 좋으면 왜 은행들이 지금 당장 XRP를 안 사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바젤쌈이라는 은행 규제 때문입니다. 현재 규정상 암호화폐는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어 있어서 은행이 1달러 어치 코인을 사려면 무려 12.5달러의 자기 자본을 쌓아둬야 합니다. 사실상 사지 말라는 소리죠. 하지만 미국의 정권이 바뀌고 SEC와 CFTC의 규제 명확성이 확보되는 순간 이 족쇄는 풀리게 됩니다. 암호화폐가 안전 자산으로 재분류되는 그 순간 전 세계 은행들에 묶여 있던 천문학적인 자금이 어디로 흘러갈까요? 바로 국제 송금의 표준이 될 XRP와 RLUSD입니다. 우리는 그 대미 터지기 직전에 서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리플 사는 단순히 규제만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기술적으로도 완벽한 해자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바로 양자 내성입니다. 먼 미래에 양자 컴퓨터가 해킹할 수 있는 위험까지 대비해서 리플 원장 x r p l 은 이미 딜리튬 서명 기반의 보안 업그레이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리플은 단기적인 코인 파리가 아니라 향후 100년 이상 지속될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대체 불가능한 표준이 되기 위해 설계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드 맥케일럽, 데이비드 슈워츠 같은 천재들이 그저 그런 코인을 만들 리가 없다는 거죠. 또한 미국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SEC와 CFTC의 수장들이 친크립토 인사로 물갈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나스닥은 주식을 토큰화해서 24시간 365일 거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승인 요청까지 보냈죠. 모든 자산이 토큰화되는 세상. 그리고 그 토큰들이 국경 없이 이동하는 세상 그 중심의 브릿지 통화인 XRP가 있습니다 미국 의사당 앞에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동상이 세워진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미국은 다시 한번 금융 패권을 쥐기 위해 크립토를 선택한 거죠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하버드 대학 기금이 비트코인 ETF 비중을 두배로 늘리고 플레어 네트워크를 통해 XRP의 이자 수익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머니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는 거죠 때문에 지금 당장의 가격 변동에 일일 비하며 소중한 물량을 뺏기지 말아야 합니다. 스위프트를 대체할 새로운 금융망은 이미 깔렸고 이젠 버튼만 누르면 되는 상황이죠. 2026년 거대한 부의 이동이 일어날 때그 흐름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린 잘못된 길을 걷는 게 아니라 남들보다 앞선 미래를 바라본 것이죠. 자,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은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XRP 안에 올인하는 것이 정답일까요? 절대 아니죠. 왜냐하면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은 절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기 때문입니다. XRP가 결제 브릿지라는 인프라를 구축하면 그 위에서 상상 이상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켈록 종목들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 가장 폭발적인 사례가 바로 솔로 제니 코인인데요. 솔로 코인은 XRP 렛저 위에서 유식 채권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즉 RWA 시대를 위한 핵심 기술을 제공하면서. 리플의 미래 비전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월가의 스마트 머니는 이 프로젝트의 가치를 즉시 파악하며 공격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단 6개월 만에 1000%에 가까운 놀라운 수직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향후 XRP 생태계의 모든 가치를 빨아들이 핵심 기술임을 눈치챈 기관들이 빠르게 먼저 선점해 버린 것이죠 만약 그때 이 정부의 본질을 꿰뚫어 보고 100만원만 투자했다면 여러분들의 계좌에는 지금 1000만원이 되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장들 XRP와 함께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흡수할 저시총 수혜주로 함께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훨씬 적은 돈으로도 안전하게 그리고 폭발적인 수익을 낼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기관들의 자금 집행이 임박한 얼마 남지 않은 2 0 1 5년 우리는 어떻게 이체2의 솔로 제닉처럼 월가가 비밀리에 선점하고 있는 단 하나의 알짜 배기 종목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반한 번에 판던 소액 투자로 강남 아파트 단체를 안겨주었던 전설적인 고래 투자자의 비공개 매집 원칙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공유한 이 내용은. 리플이세의 초기 엔젤 트레저들과 실리콘밸리, 최상의 벤처 캐피터 임원들 사이에서만 극비문서로 공유되는 그들만의 절대적인 성공 원칙인데요. 수십만 원짜리 유로 정보방에서도, 유명 인플루언서의 인사이트에서도, 심지어 제도권 애널리스트들의 유로 리포트에서도, 절대 다한줄도 언급되지 않는 1급 기밀인 만큼, 지금 이 영상에 집중하시는 단 5분의 시간 투자로, 인생의 추월탄 순으로 갈아탈 마지막 티켓을 검은 칩시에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냉정하게 현실적인 데이터를 살펴보면 지난 10년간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이미 S&P 500 지수를 압도적으로 앞질렀죠. 이것은 전통 자산 시장의 규칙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부의 판이 열렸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게다가 수천 조원의 자금을 굴리는 기관들의 움직임이 이를 뒷받침하는데요. 2024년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 이후 블랙록과 같은 월가의 기관들을 통해 현재까지 688억 달러. 우리 돈으로 8 0조 원이 넘는 기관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까지 승인이 되면서 이제 월가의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유입로는 더욱 커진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2024년 한해 동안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액은 무려 27조 달러를 돌파하며 전 세계 카드 결제 시장을 양분하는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처리액을 합친 규모를 초월했습니다. 이로써 코인은 실상용처가 없다는 낡은 편견은 이제 이런 검증된 데이터 앞에서 완벽히 해결되었죠. 그리고 이 거대한 흐름을 눈치챈 개인 투자들은 이제 인생 역전에 신화를 써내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몇년전한 투자자는 900만 원으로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해 7조원대 자산가가 된 이야기는 너무도 유명하며, 불과 작년에는 한돈 4만 원으로 해백 코인에 투자하여 700억 원을 벌어들인 일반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암호화폐로 100만 장자가 된 사람의 수는 전 세계적으로 24만 명을 넘어섰으며 이는 계속해서 급증하는 추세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지금의 현실입니다. 월가의 자본과 기술의 발전이 만나 시장의 규모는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거대해졌고 이 거대한 기회 위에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부의 계층을 뛰어넘은 사례가 계속해서 증명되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단돈 10만원, 50만원이라도 이 거대한 코인시장에 본질을 꿰뚫는 단 하나의 프로젝트에 투자한다면 우리의 경제적 운명이 송두리째 바뀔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더 이상 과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왜 코인투자로 인생을 바꾼 사람을 찾아보기 힘든 걸까요? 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여전히 고통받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아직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처럼 이미 시가총액이 수백조 원에 달해 10배, 20배 성장이 물리적으로 무거워진 메이저 코인에만 군중심리로 매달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하는데요. 당장 작년이었던 2024년, 그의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들을 돌아보시면 1위는 버추어의 프로토콜. 무려 23,000%가 넘는 놀라운 상승률로 2024년. 한해 최고의 성과를 거둔 코인으로 등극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작년 1월에 100만원을 이 버츄얼 포토콜에 넣어 놨더라면, 지금쯤 2억 3천이 넘는 수익이 우리 손에 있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진짜 인생을 바꾸는 수익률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아니라 그들이 주도하는 테마 속에서 폭발한 저평가된 중소형 종목에서 나왔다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오겠죠. 고제체 그 저렇게 아무도 몰랐던 폭등 직전의 종목을 어떻게 찾아내냐는 것이죠. 해답은 단 하나입니다. 현재 콘시장은 더 이상 개인들의 특기판이 아닙니다. 기관 자금이 어디로 흐르는가를 추적하고 그 돈의 흐름을 올라타야만 합니다. 2024년 이전의 시장이 개인의 광기로 움직였다면 기관의 돈이 곧가격인 철저한 자본의 논리로 재편되었습니다. 그 증거로 기관 참여의 문을 연 비트코인 현물 ETF는 출시된 지 2년도 채 되지 않아 600억 달러가 넘는 순 자금을 빨아들였습니다. 특히 운용 자산만 10조 달러, 우리 돈1경 3천조 원의 굴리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은 사사의 비트코인 ETF인 IBIT를 통해 비트코인을 블랙홀처럼 호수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이미 국가라 다른 기업들을 아득히 초월했으며 비트코인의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주체가 되었다는 것이죠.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을 움직이는 것은 더 이상 개인 투자들의 희망 회로가 아니라 블랙록의 포트폴리오 전략 보고서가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기관의 자금 집행 없이는 단 하루도 가격이 오를 수 없는 구조가 완성된다는 것이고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 핵심 질문이 남았죠. 이제 코인 샥은 기관이 주도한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비트코인 말고 또 무엇을 매집하고 있냐는 것인데요. 가장 중요한 사실은 월스트리트의 절대 법칙은 첫 다음 종목 한 테마에만 자금을 묶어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이자 2025년 월스트리트가 사활을 걸고 비밀리에 구축적인 반 하나의 테마, 바로 DAI, 타중화 인공지능 인프라가 되겠습니다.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1분만 들으시면 왜 이것이 금세기 최고의 투자 테마인지 아실 수가 있는데요. 좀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타중화 인공지능 네트워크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여 특정 거대 기업이 독점하는 중화화된 AI 시스템에서 벗어나 분산되고 투명하며 누구나 접근 가능한 AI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탈 중화 인공지능 시스템이 현재 가장 중요한 시장인 이유는 인공지능 AI 인프라의 단점인 대기업의 독점이라는 문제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현재 많은 사람들이 사용 중인 최 GPT 같은 인공지능 AI 서버를 구동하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슈퍼컴퓨터가 필요합니다. 나서 현재에도 아마존이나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기술 기업들이 슈퍼컴퓨터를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독점체제는 과거 이더리움 해킹 사태와 같이 보안에 취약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나의 자산이 안전하게 보장되기 어렵다는 것이죠. 게다가 자산의 통제권 또한 AI 슈퍼컴퓨터를 독점하는 기업에게 있다는 점 또한 큰 문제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해외중화화된 인공지능 인프라, 일명 d a i 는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백만대의 고정된 컴퓨터를 블록체인으로 연결해서 하나의 거대한 글로벌 AI 두뇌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은 이 거대한 두뇌의 연상 능력을 코인으로 빌려 쓰는 거죠. 복점이 사라지니 AI 개발 비용은 10분의 1로 줄어들고 누구나 AI 거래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게다가 과거엔 많은 암호화폐들이 단지 기대감과 투기 심리만으로 가격이 올랐다가 거품이 꺼지는 경우가 많았지만 DAI 프로젝트들은 명확하고 실질적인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AI 개발자들은 AI 훈련 모델을 시키기 위해 프로젝트의 코인을 구매하여 컴퓨팅 파워를 빌리게 되고 컴퓨팅 파워를 제공한 DAI 코인 트레자들은그 대가로 프로젝트의 코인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a i 산업이 발전하고 DAI 네트워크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코인에 대한 실질적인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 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순 투기적 거품이 아닌 실물 경제의 수요와 공급 원칙에 따라 토큰 가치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DEAI 산업의 천문화적인 자금에 몰릴 수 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AI 패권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은 국가의 운명을 걸고 AI 기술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심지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며칠 전 AI 산업에 대한 국가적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 전시체제와 맞먹는 수준의 자금을 투입시킬 거라 발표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인공지능 패권 전쟁의 핵심은 반도체 칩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그 칩을 돌릴 수 있는 슈퍼 컴퓨팅 파워라는 것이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처럼 소수의 비테클 기업이 컴퓨팅 파워를 독점하게 된다면 국가 안보 차원에서도 심각한 리스크를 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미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탈취으로 누구도 독점할 수 없는 탈중화화된 DAI 네트워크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대 자금을 굴리는 뉴욕 월가의 기관들은 이 거대한 시장의 돈 냄새를 가장 먼저 맡기 시작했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세계 최대 벤처 캐피탈 안드레센 호르 위치였습니다. 안드레센 호르 위치는 이미 DAI를 타세대 인터넷의 기반으로 지목하였고 수조원대 펀드를 조성해 관련 프로젝트들을 조용히 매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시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사실 이 모든 이 AI 프로젝트들은 한 가지 치명적인문제 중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결제 속도 문제인데요. 전 세계 수백만 개의 컴퓨터와 개발자 사이에서 발생하는 투정 수만 권의 결제를 처리할 저렴하고 빠른 네트워크가 없었던 겁니다. 대표적인 이더리움은 너무 비싸고 느렸기에 진작에 이미 후보에서 제외되었고요. 이런점 때문에 수수료가 저렴하고 거래처리 속도가 빠른 XRP가 수많은 AI 기업들에게 곽본받는 이유였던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의 투자 종목에 대해 정답이 보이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실리콘밸리 AI 기업들과 월가의 해지펀드들이 물밑에서 작업 중인 DAI 프로젝트에 빠르고 저렴한 결제 시스템이 장착된 종목을 미리 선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몸집이 너무 커져버린 XRP를 차지하더라도 지금 연결드린 연결고리만 찾아낸다면 아직도 저평가된 비 a i 결제 인프라 종목이 100배 200배 폭등할지 찾는 것은 더 이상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렌더토큰이었습니다 AI를 위한 하 중화된 렌더링 네트워크를 목표로 개발된 렌더토큰은 이 흐름을 타고 상장 대비 무려 4,400% 이상 폭등했고 하 중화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 아카시 네트워크는 3 0 이상 급등하며 시장을 경화시켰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자료는 제가 지난 1년간의 데이터 추적과 분석 끝에 찾아낸 가장 유망한 폭등 예정 DAI 페마 관련 종목인데요 앞서 언급된 랜더나 아카시보다 훨씬 더 폭발적이 상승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는 앤더리슨 호르 위치의 거대 실리콘밸리 기업 자금과 초고속 결제 기술이 직접적으로 결합된 최초의 DAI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구글의 AI 개발팀을 이끌었던 전지 수석 엔지니어와 앤드레센 호르 위치가 극비리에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월가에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최상위 벤처 캠피탈의 내부 투자 기획서를 살펴보면 이 종목은 내부 문서에서조차 암호명 프로젝트 시냅스로 불리는 DE AI 생태계의 모든 결제를 장악할 1순위 프로젝트입니다. 현재까지도 이미 앤드레센 호르 위치를 포함 12개 최상위 벤처 기업과 다섯 개 글로벌 투자 은행이 초기 지분 확보를 위해 오프랜 담보 계약을 맺고 대규모 자금 투입을 대기 중인데요. 현재 이 종목의 가격은 0.15달러, 월동 약 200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월간 분석가들이 말하는 공종 DAI, 테마의 평균 가치 단순 대입만 하여도 최소 6개월 안에 5천원, 시장이 본격적으로 폭발하는 단계에서는 무려 2만원까지의 가치 재평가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냥 상황만 봐서 준다면 100%의 랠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죠. 제가 종목을 가려놓긴 했지만 절대 정보를 감추려는 것이 아니고요. 최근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오픈 채팅방이나 원래 유료 정보방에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수차례 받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악성 업자들은 걸러내고 오직제 채널을 믿고. 따라 와주시는 구독자 분들께만 이 소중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정보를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 제목 아래 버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으로 된 구독자 정보 혜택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에만 답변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 오늘 다른 모든 내용이 담긴 신청 분석 리포트를 한번도 빠짐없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부담없는 한끼 식사, 커피 몇잔 정도의 금액. 단돈 만 원, 오만 원으로 시작해보시길 권장 드리겠고요 일단 기관들의 1차 자금 집행이 시작되면 개인 투자들에게 허약된 초기 물량은 순식간에 사라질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하니까 만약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차단하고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